센세 하실 거 없으시면 란토이랑 핸디스폰 하실래요? 왼손 마우스 오른손 키보드에 적당한
잠시만요. 왼손 마우스 오른손 키보드에 잠시만, 왼손.
헤이즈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61개 감사합니다.
아니, 나 왼손 마우스로 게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부검 해줘요 시방새암놈.
이건 제가 봤을 때 자연빵으로 해도 힘들 것 같은데요?
여보세요?
반가워요, 랄랑씨.
안녕하세요. 아니, 센세 가능하세요, 그거?
예. 아, 모르겠어요. 이거 게임 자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사실 너무 힘들어요.
<laughs>
왼손잡이가 아니다 보니까. 저는 양손잡이가 아니라서.
네. 아,
그래서 일단은 제가 토스를 좀 해볼 생각이에요.
네.
예.
아, 그쵸. 토스나 그냥 어택당만 하면 되니까, 뭐, 굳이 손 필요 없잖아요.
네. 저는 이거 한번 이제 저도 이제 여러분들 합리적으로 이제 왼쪽으로 옮겼습니다. 마우스를 지금. 자, 맵은 아, 처음이에요.
바꿔서 하는 거 처음이시지 않아요?
근데 왼손, 아니 근데 드래그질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보고 싶다. 손캠 보고 싶다.
아니, 드래그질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궁금해.
손캐 이거 단가가 1000개인데 랄란씨 몸값에 맞춰서 일단은
3-2예요? 네.
호피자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해보세요. 예.
오른손 심시티도 역한데 왼손이면.
그러면 단판으로 가시죠.
아, 랄라!
아니, 장난이고. 그러면, 아니, 그럼 한번 해보고, 진짜 안 되겠다 싶으면,
좋다. 핸디를 살짝 바꿔보기도 해보고.
네, 바꿔서 하는 거 어떠세요?
좋다. 일단 1세트 그러면은, 아, 잠시만요. 생각 좀 해볼게요.
아, 아니, 아, 그래도 이기시겠죠. 체력 핸디? 어, 체력 핸디?
아, 체력 핸디를 넣을 수는 없지. 나 지금 자연빵으로도 지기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마우스 드래그질이 안 되는데.
아, 저, 아니, 제가 드린다고요, 제가. 아, 왜 센세가 줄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쵸, 그쵸. 일단 첫 세트는 그냥 해보고 3-2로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예, 갈게요.
예. 네, 힘드시면 말하세요. 체력 핸디 드릴게요.
예, 아, 스트레스 개 받을 것 같은데 이거 마우스질 어떻게 되는 거야.
잘 되세요?
아니, 나 안 붙여져 미네랄에. 이거 뭐야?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구라 아니야? 약한 척이죠.
아니, 안 되는데? 아, 나 이제 붙였다. 한 마리. 아, 한 마리 붙였고? 잠시만.
아, 구라는 너무 태연해.
아, 잠시만. 아, 너무 힘든데 이게.
난가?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모든 두뇌를 다 써야 되는 것 같아. 모든 뇌를 다 써야 되는 것 같아. 너무 빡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도 헷갈려. 장난이 아닌데?
<laughs>
아, 나 이거 자연빵으로 란토이한테 처음 지는 날이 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아, 나 지금 너무 헷갈려. 진짜 미치겠다 이거. 이거 그냥 어택당으로 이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아니면 못 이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야, 근데 이렇게 해도 APM이 어떻게 100이 나오지?
아, 그러면 100도 안 나오는 사람은 <laughs>
아니, 이거 100도 안 나오는 인간들은 이거 사람이야 이거 진짜로?
뭐지?
야, 이게 왼손으로 해도 이게 100이 넘는데 이게 실화인가 이거? 란토이 초반 빌드만 알려줘. 너무 불리하잖아 이거 내가.
후반 빌드요?
아, 오버풀이야 아니면 12투야 그것만 알려줘.
아, 오버풀이지, 오버풀.
오버풀 인정.
아, 근데 나 12합 하려고 했는데. 아, 얘기했다.
12압이란 얘기예요.
에,
그죠? 뻔하다 뻔해.
걸렸네.
3회처리 히드라까지 뻔해. 란토이
<laughs>
란토이.
걸려버렸네.
아, 12 앞마당이야 이거? 아, 12 앞마당 아니지? 오프야? 아씨 미치겠네. 아, 나 미치겠네.
아니, 센세, 그 혹시, 아니다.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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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니가 봐도 좀 답답해 보이지?
뭐야? 뭐 어디다 숨겼어요, 뭐?
뭔 소리야. 앞마당에 넥서스가 지어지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란토이.
어? 어, 왜 이렇게 무난하게 하지?
아 잠시만, 야 APM 너무 떨어졌어. 당 떨어져서 그런가? 아, 너무 힘든데 지금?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 말하다 헷갈렸어.
아 컨트롤이 안 돼서 다 빼야 돼요. 지금 서치할 수도 없고 할 수 있는 게 일도 없어.
서치를 왜 못해요? 그냥 그 마우스만 클릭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된다니까. 그렇게 한 번 할 바에는 다른 거 하는 게 낫지. 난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 란토이.
<laughs> 왜 없다는 거지?
미치겠네. 빌드 좀 알려줘. 3회처리 히드라야? 레어야?
어, 고민 중이야, 고민 중.
3포.
고민 좀 해볼게요.
란토이.
아직 가스도 안 파서 좀만 더 고민해볼게요.
하긴 저 지금 3포토 지었어요 라토이.
네?
3포토 3포토로 가.
3포토요?
아니야, 너 링 생각이 하려는 거 아니야?
3포?
앞마당에 3포토 지었다고.
아, 왜 이렇게 쫄으셨어요, 센세?
아니야? 아, 링 생각이 아니야? 아, 뭐 6링 한 다음에 째는 거야?
아니죠. 아, 그쵸.
야, 란토이 많이 늘었네 생각보다. 란토이 뭐야?
프로브 뭐 하세요?
무슨 probe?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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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토이 하지마.
이게 였네? 아, 씨.
낚아 먹어주면서 빼 스근하게 먹어줍니다.
아, 진짜. 아니, 갈 생각 없었는데.
스근하게 꼬셔 먹어줍니다.
아니, 저 갈 생각 없었는데.
좋은데 란토이 꼬셔 먹기 좋은데. 부대 지정해 주면서
아, 진짜. 그런 식으로 꼬셨어요?
누굴 꼬셔요?
<laughs>
제가 또 누구 꼬셨나요? <laughs>
너무 많아서 모르시겠죠? 예?
BP 지어주면서 자, Stargate를 올려줍니다. 나 two star에서 corsair 써도 됨?
써세요요? 아, 써주면 thank you죠.
확인. 이 왜냐면 corsair는 컨 안 돼도 좋거든. Overlord 다 찢으면서.
아, 나 화나네. 아, 뭐야, 나 능력 받았어. 뭐야, 렌느크 능력 받았어, 란토이.
네?
뭐야? 나 갑자기 zealot이 네 본진으로 드랍 가지는데?
아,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나 아까 확인했는데 뭐지? 잠깐만. 제가
뭐야?
이번 판 corsair overkill 시도
아까 확인했는데?
그니까 뭐야?
100개 어때?
아, 100개 확인이 지치면 안 돼, 란토이.
아니, 어이없네. 아니, 뭐야, 진짜 뭐야? 내가 이미 아까 다 봤다니까요, 내 본진을?
란토이 포기하지 마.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알겠어? 지금부터 너의 무대야. 편하게 나 맘껏 날뛰어봐. 해봐. 조금 더 해봐.
아니, 뭐야, 야, 진짜 뭐야? 아니, 제가 아까 다 봤는데요?
아니, 능력이야 이거. 이거. 아, 뭐야.
아, 랜능크 맵으로 본 거예요?
랜느크야 이거. Probe 지나가기.
뻥치지 마요. 뭐냐고, 이거.
Probe 지나가기 능력 하나 있어 이거. 모르는구나. 아유, 이걸 왜 몰랐어. 아, 저글링을 얼마나 찍는 거야? 아, 나 이거 결국에 손해본 것 같은데 인정?
인정, 인정.
아, 개 손해봤는데 이거?
개 손해 봤는데요?
인정. 아, 본진, 아, 란토이 본진.
생각해. 아, 잠깐만.
본진 왜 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잘하는데? 잠시만. 2번 누르고 shift를 누르고 그 다음에 다시 2번, 그 다음에 어땠던 걸 누르고 이렇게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laughs>
똑똑하게 윤환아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다.
역시 브레인, 역시 브레인.
일단 overlord 한 개 잡아주면서. 뭐야 이건 또. 본진을 왜 안 봐, 란토이? 바로 빼주면서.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shift를 누르고 대그 2번에서 A, A, 땅! 일로와 란토이. 어디 가서 혼나 봐야지. 이래서 4tier 달리기 할 수 있겠어? 잡아주면서 overlord 스근하게 잡아줍니다. 6마리째. 7, 8, 9, 10, 11. 좋은데 란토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이지 거세요.
어디 갔어?
또 overlord 추가요. 추가, 추가, 추가요. 여기 1인분 추가요. 좋은데. 어디가 왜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다 죽어요! 커세요.
본진 dark drop은 왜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구라이야. Overlord 쫙 잡아주면서 12마리 추가야! 안 빼면 후회할 텐데. 후회하고 싶어? 본진을 왜 안 보는 거지? 천천히.
공짜 스톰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우클릭으로 overlord 잡아주면서 4마리 추가요. 아, 이게 컨트롤이 될까? 하지마, 하지마, 괴롭히지마. 괴롭히지마, 괴롭히지마. 괴롭히지마, 괴롭히지마! 나 괴롭히지마! 와, 근데 란토이 너 사람 아니지.
왜요, 왜요, 왜요?
공짜 스톰! 공짜 스톰 맛이 어때? 어때? 어질어질하지?
벌써, 뭐야? 아, 나 진짜. 아.
어질어질하지? 어때?
그럼 이제 진짜판 하러 갈까요?
일단 1대 0이네. 일단 1대 0으로 이겨주면서 좋은데?
근데 나 할만한데?
그게 무슨 소리야 란토이. 나 지금 3-3업이야.
3-3업이요?
아, 답답해 미치겠다 진짜. 답답해서 죽을 것 같다.
아, 나 진짜 나도 답답해서 죽을 것.
나 진짜 답답해서 미칠 것 같다. 서건하게 overlord 찢어 주면서 500개, 600개, 700개 추가요. 이거 overlord 한 번에 셀 겁니다 형님. 리플레이 저장돼 있거든요.
Overlord 개수 있어요? 아, 진짜.
아, 개인 미션까지 스근하게.
아.
와, 이걸 이기네. 나 잘한다 그지? 랄라 인정?
아.
아, 근데 토스가 진짜 개사기긴 하다.
근데 인정, 인정.
아니 어땠던만 해도 이기냐. 뭐 이런 종족이 다 있냐.
그냥 할만해. 오케이, 똑같이 다시 가시죠.
아, 잠시만요. 너무 답답하다. 이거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할게요. 시작할게요.
네, 고고.
란토이.
왜요?
란토이 몇 년생이지?
알아서 뭐 하시게요?
란토이 몇 년생이지?
94년이요.
94년도 빌드 쓸게요.
이거 예전에 기욤 패트리 형님이 쓰셨던 그 빌드, 전설의 그 빌드.
아, 진짜. 선조 빌드? 그럼 본진 플레이란 뜻인데?
정답. 본진 10, 12 개사기 빌드 인정.
응, 아니라는 뜻이에요. 본진 플레이 아니야. <laughs> 10, 12 아니라는 뜻이에요.
본진 10, 12 인정. 아, 빨리 좀.
근데 마우스로 누르고 계세요?
아, 나 지금 왼손 마우스 다 쥐났는데 잠시만.
항상?
뭐 찬스 없나? 쥐났는데? 오른쪽으로 잠깐 10초 찬스 이런 거 있나요?
아, 빨리 주무르세요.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아, 나 미치겠네. 잠시 포즈 좀 걸게요.
G부터 푸세요.
포즈 좀 인정. 포즈가 안 걸려.
아이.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어차피 할 것도 없구만.
포즈 좀 걸어줘. 대신 나 지금 포즈가 안 걸려서 그래. 포즈 좀 걸어줘. 아, 왜 그래? 란토이 포즈 좀 걸어주면 안 돼?
아이.
아니, 나 지금 쥐났다니까?
할 거 없잖아요, 지금.
아니, 쥐났다니까 그러네?
빨리 주무르세요. 괜찮으세요?
미치겠다. 아, 나 이거 손가락이 안 움직여서 미치겠다 진짜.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어? 야야야, 본진 너.
뭐예요?
아씨, 이거 뭐야? 몇 드론이야 이거?
에?
왜 5드론을 하고 있어?
몇 드론이게요?
너 왜 5드론을 해 갑자기?
5드론 아닌데 6드론인데.
너 왜 그래? 누가 그런 빌드 하라 그랬어?
아니, 저거는 원래 그러는 거 아니야?
너 그거 누가 그런 빌드 하래? 2인용에서 개념 없이 누가 그렇게 게임을 하래? 아씨, 빡세네. 생각보다 빡세네. 아, 이렇게 빡센 거야. 아, 6드론을 왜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아줌마야. 아, 이 아줌마가.
아니, 그거 안 했으면은 저도 빡쳤잖아요.
아, 왜 이렇게 빡세냐.
무슨 만만하게 캐논러시를 하고 있어요.
미치겠네. 애결 가자, 애결 가자.
아,
아, 나 담 걸릴 것 같다 진짜. 아, 씨.
아니, 내 앞마당에 포지 더블을 하고 있어.
하, 너무 어려운데 지금 게임이.
센세 이번에 미션 안 하셨어요?
아, 이번에 없었어.
아까 overlord 미션 얼마나 드셨어요?
개당 100개였는데 한 40마리 정도 잡아가지고. <laughs>
<gasps> 아, 그럼 달달하게 드셨네. 아니, 지셔도 되시겠네요.
아니지, 아니지.
아, 와,
이것까지 싹 먹어야지. 무슨 소리야. 싹 먹어야지, 먹을 때.
이건 제가 먹을게요.
아, 응, 안 통해.
안 되겠다.
응, 안 통해.
아, 배가 너무 아프다. 아니, overlord도 먹고 미션도 먹고 도 먹고 배 터져요 그러다.
이것까지 먹을 거야. 이것까지 먹고 배 터질 거야. 배탈약 먹으면 돼.
아, 진짜 못 참겠다. 이건 제가 먹을게요.
아, 근데 란토이 6드론 너무, 아, 너무한 거 아니요? 란토이 너무한 거 아니요?
아니, 캐논러시는요?
나 캐너시 이제 안 할 거야. 아, 또 할 것 같아. 5드론, 6드론. 그치? 아!
통하겠는데?
하지 말라고!
아니, 6드론 통했으니까 이번에는 4드론 하면은 100%죠? 6드론도 통했으니까.
아, 잠시만, 어떻게 해야 되지? 난 내 운영을 믿는다.
란토이를 믿어. 란토이의 어메이징한 스타 실력을 믿어보고 본진 플레이로 간다.
<laughs> 네 본진 플레이 아니죠? 설마?
내 본진 플레이. 빌드 말해줄게. 나 지금 본진 플레이 중. 우클릭 해주면서 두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야, 이번에는 왠지 내가 란토이가 막 짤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진짜로?
어때? 어떻게 하고 있어?
방풀이죠?
쬐다?
방풀했죠?
쬐지? 쬐지 너. 너 쬐지? 너 쬐지?
뺐을까요?
안 쬐다고?
뭐예요, 거기서?
야, 오드론 한 번 더다 사이즈가, 오드론 한 번 더다 사이즈가 인정? 뭐해 너 거기서? 내가 그런 거 막는 거 안 알려줬어? 그럼 죽어 그냥.
뭐 미네랄 물고 있으면 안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빠라라라라. 아니야, 더 잘 돼, 더 잘 돼. 곱하기 2야. 아, 편하게 해봐. 됐지? 해봐.
넘어가시는데?
된다니까. 때리면 돼, 거기서.
뭐야?
거기서 때려. 때려, 때려, 때려지지? 때려진다 했잖아. 본진을 왜 안 봐, 근데? 본진은 봐야지. 에이, 그렇지. 본진 봤어야지. 까비. 나가!
아, 뭐야?
란토이. 아, 란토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질럿까지 왔어. 나 이번 판 미안해. 버그 썼어. 어때, 내 버그 맛이 어때? 질럿 잡지마, 질럿 잡지마. 아, 질럿 잡으면 안 돼요. 아마 링 지금 센터쯤 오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 마지막 링쇼부지. 어때? 너무 뻔하지? 지금이라도 빼. 안 뺀다고? 안 뺀다는 거지? 해보자는 거지 지금. 좋다. 해보자.
한번 해봐야죠, 그래도.
해봐, 해봐, 해봐. 삼질럿이 있는데 해보겠다는 거지? 삼질럿이 있는데 해보겠다는 거지 한번 지금. 좋다. 야, 이거 shift 키를 눌러서? 아이씨. 좋은데. 란토이 one hatchery 너무 좋은데.
과연 원해처리인가요?
One hatchery란 얘기예요. 좋은데. 여기 one hatchery 너무 좋은데.
과연?
란토이, 란토이.
어딨어, 이 날파리 이 새끼.
날파리 새끼 이젠 총장면 새끼?
아니, <laughs> 아니, 총장님 말고요.
성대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게.
프로브요.
하하, 인성 테스트는 꼭 하라고 했잖아 내가. 그랬어 인성 테스트. 아? 뭐해 뭐해 란토이, 장난치지 마. 에헤이 란토이 란토이 란토이, 장난치지 마 란토이. 오케이, one stargate 올려주면서 이 게이트 zealot 중이니까 딱딱이 딱딱이 됐어. 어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질 것 같지?
별거 없는데요?
별게 없다고?
네.
오호호.
아, 진짜.
란토이 zealot이 하늘 공격을 하는데 이거 뭐야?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다니까. 내가 잘못했어 란토이. 도라이야. 잡아주면서 잡아주면서 어때? <laughs> 또 빼주면서
다쳐서 맞아주면서.
빼주면서
아, 얄미워, 진짜.
그 다음에 overlord까지 얌얌해 줍니다.
아, 진짜 얄미워. 진짜, 진짜. 아, 너무 얄미워, 진짜.
좋은데 가만!
아, 짜증나, 진짜.
가만! 가만! 2대0 개떡실실! 야, 왼손으로 했는데 근데 담 걸려가지고 살짝 손해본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나이스.
살짝 손해본 것 같은데.
그거, 어? 혼자서 다 드시니까 담이 걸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이겼어요, 동아 형님 어제. 아, 개웃기네. 아, 란토이 잘했어.
아, 저렇게 얄미운 드라곤 처음 봐, 진짜.
아, 란토이 잘했어. 이거 상대가 나잖아. 날 어떻게 이겨. 잘했어 란토이.
두병 김동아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괜찮지?
키읔키읔.
아니요?
<laughs>
<laughs> 안 괜찮은데요. <laughs> 아, 진짜 개새끼야.
아, 개웃기네. 아,
아, 오늘 프로토스 연습하려고 했는데 진짜 연습 전부터 지금 성 나갔어요.
아니야, 세계에서 제일 강한 프로토스랑 맞짱 뜬 거야. 잘했어.
란투야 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평님 감사합니다.
이걸 이기시다니.
고맙습니다. 아, 이걸 이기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키읔키읔.
아우, 아, 너무 아팠는데.
아, 어지러워.
란토이, 넌 잘했어. 날 만난 게 죄야. 넌 잘했어. 어쩔 수 없어. 막말로 오세블리였어도 똑같이 졌을 거야.
예. 아, 왜 오세블리언니랑 자꾸 저를 비교하세요.
<laughs> 와, 이게 안 보였어?
뭐라고?
<laughs> 아, 개웃기네. 헤이장님 overlord 개수 셀게요. 한 마리!
좀 죽였는데.
한 마리 잡아주면서.
아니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 corsair 잡았고 26. 가만!
이길래 가능했을까요?
아이고, 2600개.
헤이즐 님 별풍선 2600개 감사합니다.